이른 새벽, 세상이 아직 깊은 잠에 빠져 있는 그 고요한 시간에 문득 눈을 뜨는 날이 있습니다. 창밖은 어스름한 푸른빛을 띠고 도시의 소음조차 아직 깨어나지 않은 듯 정적이 감돕니다. 이때 알 수 없는 공허함이 마음 한쪽을 맴돌고 설명할 수 없는 허기짐이 가슴을 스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이 순간 화려한 말이나 거창한 조언이 아닌 그저 말 없는 위로를 간절히 찾게 됩니다. 사람의 말은 때때로 따뜻한 온기를 전해주지만 동시에 너무나 많은 소음과 함께 다가와 오히려 마음을 더 어지럽히고 혼란스럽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복잡한 생각과 감정의 실타래 속에서 우리는 더욱 고요하고 순수한 위로를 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건네지 않아도 그저 존재만으로도 깊은 안정감을 주는 말 없는 위로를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곁에 다가와 앉아주는 그 깊고 고요한 자비를 그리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어떤 현란한 말이나 복잡한 설명보다도 조용히, 그러나 그 어떤 지혜보다 깊이 있게 해 당신의 마음에 스며들어 오래도록 머무를 수 있는 한 편의 법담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법담은 당신이 오늘 겪은 구체적인 문제나 혼란스러운 상황에 대한 즉각적인 해답을 명확히 제시해 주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명확한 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하지만 이 법담은 당신이 스스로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삶의 방향성에 대해 다시 한번 진지하게 질문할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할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 길을 잘 가고 있는가? 나의 마음은 평안한가? 이러한 근원적인 질문에 대해 고요히 당신과 함께 머물러주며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삶이란 우리가 계획하고 바라는 대로만 순조롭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파도와 거친 바람 앞에서 우리는 때때로 좌절하고 흔들리곤 합니다. 그 누구보다도 성실하고 치열하게 삶을 살아온 당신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특별한 이유 없이 찾아오는 깊은 피로감과 설명할 수 없는 슬픔에 잠기곤 할 것입니다. 어떤 날은 육체적인 고단함보다도 마음의 피로가 더욱 깊게 느껴져 온몸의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당신의 눈빛만 보아도 그 깊은 지침을 알아차릴 수 있을 만큼 마음이 쇠약해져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 날에는 수많은 조언이나 위로의 말들이 오히려 더 큰 짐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저 곁에 말없이 앉아주는 고요한 존재감, 그 침묵이 전하는 깊은 이해와 위로가 그 어떤 말보다도 큰 힘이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마음의 고단함과 삶의 복잡성을 삶의 행로 속 인연의 그물망이라는 심오한 비유로 설명합니다. 마치 촘촘하게 얽히고 설킨 그물처럼 셀 수 없이 많은 인연들과 복잡다단한 감정들이 서로 교차하며 우리를 묶어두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 거대한 그물망 속에서 우리는 종종 길을 잃고 헤매며 크고 작은 상처를 받으며 지치곤 합니다. 존재의 근원적인 질문과 마주하는 시간 속에서 우리는 고독함과 번뇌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혼란과 고통 속에서도 부처님께서는 언제나 변치 않는 깨달음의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고요한 마음이 세상을 비추는 거울이다. 이 말씀은 외부의 혼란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야 함을 강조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지치고 힘들다고 해서 그 마음이 결코 나약하거나 부족한 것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히려 그 마음이야말로 살아 숨쉬는 사람의 가장 본질적인 마음이며 그 마음의 움직임과 상태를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바로 그 순간이 진정한 수행의 시작임을 알려줍니다. 이는 자신을 비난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용기 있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삶의 바닥이라고 느낄 만큼 깊은 절망과 고통 속에서 허우적거릴 때 그 안에서 오히려 깊고 순수한 자비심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잘 해내려고 애쓰다가 그 모든 노력과 집착을 내려놓고 싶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가족을 위해, 직장에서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기 위해, 혹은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자신의 진정한 욕구와 마음의 소리를 외면하고 살아오신 분들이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들의 고단함과 헌신은 종종 주변 사람들에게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거나 심지어는 무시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주의 근원적인 진리인 불법포화은 당신의 그 모든 수고로움과 희생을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온전히 기억하며 존중합니다. 당신이 고요히 눈을 감고 깊은 한숨을 내쉬는 그 순간조차도 당신의 마음 속에서는 이미 깊고 따뜻한 자비의 물결이 잔잔하게 그러나 쉼 없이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이는 외부로 향하는 자비가 아닌 자기 자신을 향한 깊은 연민과 이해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진정한 행복이란 외부의 물질적인 소유나 조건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음 속에서 조용히 움트는 씨앗처럼 피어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마치 밤하늘의 달빛이 고요한 수면에 잠겨들어 그 물결이 흔들림 없는 달의 형상 자체를 비추어 스스로 달이 되는 것처럼 신비롭고 아름다운 이치와 같습니다.
당신 안의 깊은 슬픔과 고통스러운 피로감조차도 그 자체로 고귀한 부처의 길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번뇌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번뇌를 통해 깨달음에 이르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현대사회에서 너무나도 많이 그리고 너무나도 빠르게 움직이며 살아갑니다. 끊임없이 해야 할 일들에 쫓기고 때로는 굳이 듣거나 말하지 않아도 되는 무의미한 말들에 상처를 받으며 삶의 진정한 의미를 잃어버린 채 허둥지둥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혼돈 속에서 우리는 잠시 멈춰서서 바쁜 발걸음을 멈추고 고요히 앉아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불교의 핵심 수행법 중 하나인 지관즉관 수행은 바로 이러한 내면의 평화를 찾는 여정의 시작입니다. 이는 복잡한 명상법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숨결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들숨과 날숨 하나하나에 의식을 집중하며 현재 순간에 온전히 머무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 수행의 가장 기본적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나는 괜찮은가? 이 단순하지만 심오한 질문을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오직 자기 자신에게 조용히 그리고 진심으로 되새겨보는 것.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마음 상태를 스스로 확인하는 이 작은 행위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고요하고 깊이 있는 수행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하고 표현하고 설명하고 타인을 납득시키라고 요구합니다. 우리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해 목소리를 내고 주장을 펼치며 때로는 격렬한 논쟁 속에서 자신을 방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불교는 이와는 다른 훨씬 더 근원적이고 깊이 있는 지혜를 가르칩니다. 그것은 바로 말하지 않아도 되는 위로의 힘입니다. 수많은 말로 가득 찬 위로는 때때로 상대방의 마음을 덜어내기보다는 오히려 더 많은 생각과 기대를 얹어주어 짐을 더 무겁게 만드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나 고요히 곁에 앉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위로, 상대방의 마음을 비판 없이 그저 온전히 들어주는 마음, 바로 그것이야말로 가장 깊고 진정한 자비심의 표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입으로 어떤 소리도 내지 않으셨지만 그분의 깊은 연민과 지혜로 모든 중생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알아주시고 이해하셨습니다. 그 무한한 연민과 따뜻한 자비의 마음이 오늘 이 순간 힘들고 지친 당신에게도 깊이 닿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앉아있는 이 평범한 자리가 어쩌면 가장 신성하고 고귀한 부처님의 법당일 수 있습니다. 외부의 화려한 장식이나 웅장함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존재하는 바로 그곳이 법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외면하고 돌아보지 못했던 당신의 내면, 무심코 스쳐 지나갔던 소외되었던 당신의 감정, 그 모든 것들을 오늘 이 법담을 통해 다시 한번 온전히 마주하고 이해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깨달음의 길 위에 확고하게 서 있는 것입니다. 비록 당신의 입술은 아무런 말을 하지 않더라도 당신의 깊고 고요한 존재감은 세상의 어떤 말보다도 가장 따뜻하고 위안이 되는 메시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이 법담이 당신의 조용하고 평화로운 밤에 어둠을 밝히는 작은 등불이 되어 길을 잃지 않도록 안내해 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다시 눈을 뜨는 그 순간이 어제의 고통과 불안이 아닌 고요하고 충만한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의 이 짧은 말씀이 당신의 마음의 작은 등불이 되어 따스한 빛을 비춰주었다면 그 귀한 빛이 더 많은 이들에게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살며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도 좋겠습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빛이 되기를. 감사합니다.